지금 내 눈앞에 있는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쩌라고. 상황이 그렇게 안 되잖아. 안녕하세요. 행복을 전하는 작가 임보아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저의 책이 출간되었는데요. 어떤 독자분께서 제 책을 읽으시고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책에 가장 중요시하는 딱 하나는 바로 무조건적인 사랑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 사랑 좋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거는 좋은 일이지만 머리로는 알겠는데 도저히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 내가 사랑 잘 알겠는데 그래서 어쩌라고. 내가 내 맘대로 잘 안 되는데 나도 사랑하고 싶은데 어떻게 이게 가능할 일이야? 이거는 신이나 되는 거지 인간이 어떻게 조건 없이 누군가를 사랑하는 게 가능할 일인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 또한 그랬죠. 저는 감사도 할 줄 모르고 사랑도 할 줄 모르고 심지어 첫사랑도 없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제가 7년간 아픔을 통해서 깨달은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나누고 싶은 저만의 꿀팁 5가지를 공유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 매 순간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해나가야 합니다. 목숨 걸고 내가 가장 먼저 행복해야 돼요. 절대 내 안에 사랑이 채워지지 않는다면 그 어떤 누구도 사랑할 수 없어요. 내 안에 사랑이 채워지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내가 가장 먼저 즐거워야 되고 매 순간 내가 행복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렸을 때 그냥 부모님께서 내가 정말 원했던 장난감을 사주신다거나 내가 원하는 어떤 일을 했을 때 콧노래를 불렀던 적 있으신가요? 정말 즐거우면 그 어떤 누가 와서 나를 괴롭힐지언정 그게 아무런 신경이 쓰이지 않아요. 내가 정말 정말로 신이 나고 행복하다면. 그런데 정말 짜증이 나고 내 상태가 괴롭다면 별거 아닌 일에도 귀에 자꾸 거슬리는 거죠.
그렇다면 매 순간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수용이 되고 그냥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려면 바로 내가 먼저 행복해야 됩니다. 과거에 한 번도 나만을 위해 즐거운 일을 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내가 진짜 뭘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거를 해야 행복한지도 잘 알지 못하는 분들도 계셔요. 저희 엄마도 그러셨고요. 그거를 찾아 나가기 위해서는 당장 사소한 것이라도 시작해보는 것이 중요해요. 어떤 틀이나 형식에 얽매이지 말고 내가 정말로 원하는, 내 영혼이 정말 신나서 즐거운 그런 일들을 시작해 보시는 거예요. 웃긴 코미디 프로그램을 보신다거나 노래를 부른다거나 나가서 산책을 한다거나 이런 사소한 일들로부터 나의 영혼을 즐겁도록 하나하나씩 채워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평상시에 긍정 확언을 하는 거예요. 매 순간 나만의 행복을 위해서 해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상황이 그렇게 안 되잖아. 상황이 자꾸 날 힘들게 해. 쟤가 날 자꾸 괴롭히고 얘가 자꾸 날 짜증나게 만들어. 나는 정말 즐겁게 살고 싶은데 상황이 나를 도와주지가 않아. 세상이 자꾸 날 괴롭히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우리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듣고 경험한 것들이 우리의 무의식에 장착됩니다. 그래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우리는 부정적인 말들과 부정적인 상황들에 자주 접하면서 살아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미 우리 무의식에는 부정적인 생각들이 가득 차 있어요. 혹시 나는 그럴 의도가 없었는데 내가 원치 않은 말이 갑자기 튀어나온다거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은데 자꾸 별거 아닌 상황에서 부정적인 생각들이 스물스물 올라온다거나 그런 경험 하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런 경험을 당연히 했겠죠. 제가 원치 않은 말들이 그냥 불쑥 튀어나와서 하고 나서 후회하는 거예요. 아, 내가 왜 그때 그런 말을 했었지? 내가 왜 갑자기 그런 행동을 했었지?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런 생각들을 자꾸 내보내게 돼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나의 감정을 만들고 그 감정이 나의 그 행동을 결정짓게 되죠. 그래서 그 행동이 하루하루 쌓여나가다 보니까 그 행동이 나의 습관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내가 되어 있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이 나의 무의식을 바꿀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가능하시다는 거예요. 저도 정말 부정적인 생각들로 가득 차 있던 사람이었는데 매일매일 긍정 확언을 하다 보니까 저의 무의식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우리의 무의식은 잠들기 전, 그리고 잠에서 막 깨어났을 때, 그때가 가장 무의식이 장착될 수 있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 시간을 잘 활용하셔서 자기 전에 그리고 막 일어났을 때 꼭 긍정 확언을 해주시면 이 무의식은 점점 하루하루 쌓여나가면 나갈수록 바뀌게 됩니다. 제가 가장 지금까지도 매 순간 무의식에서 떠올리는 생각은 이 모든 세상 만물은 다 나를 이롭게 하기 위해 존재한다는 거예요. 나를 이로운 곳으로 이끌기 위해서 그 상황이 내 앞에 일어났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나를 이로운 상황으로 이끌기 위한 거지만 지금 현재 내가 지금 맞이하고 있는 그 현실은 그쪽으로 향하는 그 과정 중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지금 느끼기에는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 힘들지라도 그건 결코 나에게 해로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결국에는 내가 나의 도착 지점이 이롭다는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거든요. 운전을 하고 가는데 너무 길이 막히는 거예요. 그 순간은 너무 답답하고 빨리 가고 싶은 마음에 짜증이 올라오기 시작했죠. 불편했어요. 그런데 저는 계속해서 뭔가 더 좋은 일이 일어나겠지. 더 좋은 쪽으로 가기 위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거야 라고 확언을 계속 해줬더니 정말 그 앞에 제가 먼저 빨리 갔었다면 정말 사고가 났을 뻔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앞에서 정말 대형 사고가 일어나서 뉴스에도 나올 만큼 큰 사고였었거든요. 그 아파트가 부실하게 이제 지어지면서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앞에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모든 상황은 다 나를 위해, 나를 조금 더 이롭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상황인데 그 상황, 그 현실에 닥쳤을 때는 그 생각이 잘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현상에서 아, 이거는 그냥 내 생각일 뿐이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내 에고의 생각일 뿐이라고 인지를 하기 위해선 평상시에 그런 확언들을 많이 해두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감사일기나 감정일기를 써보시는 거예요. 저도 감사일기를 쓰다가 책까지 쓰게 되었는데요. 이 에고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자꾸 일으키잖아요. 원래 성격이 그래요. 그래서 이 장치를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렇다면 우리는 원래 자꾸 나에게 없는 것에 초점을 둬요. 그래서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걸 반대로 해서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에 초점을 두신다면 남아있는 거는 감사함 뿐이에요. 감사 얘기를 매일매일 쓰다 보면, 아, 내가 이만큼 가지고 있었네. 아, 몰랐던, 지금까지 알아차리지 못한 나의 현재의 상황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인지하면서 감사하게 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예민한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건데 그렇지 못한 상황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저 또한 그랬고요. 내가 특별하게 그 예민한 부분이 있는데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넘어간다면 다음에 그런 상황이 똑같이 일어났을 때도 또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을 하게 되죠. 그렇다면 이것을 알아차려서 그 감정이 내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그냥 과거에 만들어놨던 그 가짜의 감정인데 이것을 없애기 위해서는 내가 어느 순간에 예민해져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나서 오늘 내가 올라왔던 그런 감정들을 떠올리시면서 적어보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 내가 가장 예민했나, 나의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어느 순간에 일어나는지를 스스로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에, 아, 내가 이런 상황에 예민하구나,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 스스로 돌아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감정일기를 쓰다 보면 나를 알아보는데 조금 더 나를 객관적으로 그 기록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머릿속으로만 하다 보면 절대 내 머리를 믿으시면 안 돼요. 우리는 계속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그 감정에 빨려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 감정에 그냥 이끌려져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나를 객관적으로 보고 싶다면 기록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동영상을 찍으시거나 아니면 글을 쓰셔서 나의 일상을 한번 내가 남긴 그 기록들 통해서 보는 거죠. 정말 제3자의 입장으로 볼 수 있도록 하면 훨씬 더 나의 그 장치를 바꾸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번째는 시각화예요. 상상력의 힘을 한번 믿어보세요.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무의식에 장착되어 있는 것은 부정적인 면이 가장 많아요. 그런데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하고 싶다면 내가 정말 믿고 싶은 게 있잖아요. 그 믿고 싶은 대로 믿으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그 원하는 것을 계속 떠올리시면 돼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것들을 머릿속에서 떠올려서 그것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상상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감정을 오로지 느껴보신다면 상상으로도 너무 행복하지 않나요? 그 행복함을 계속 유지하시면서 이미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셨다면 세상이 나에게 그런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고 싶어. 나는 매일매일 여행을 다니고 싶어. 여행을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자유롭게 누리면서 살고 싶어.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머릿속에 떠올리시면서 상상을 하는 거예요. 이미 이루어졌어요. 그걸 믿으시고 계속 떠올리신 다음에 감사함을 느껴보세요. 이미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세상에게 감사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렇게 상상을 하게 되면 그 상상한 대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정말 똑같이는 아니어도 똑같이 이루어질 때도 있지만 비슷하게라도 현실로 오게 되어 있어요. 정말 상상만으로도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는 일이 생겨요. 저는 7년간 치유를 하면서 사회생활을 거의 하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갖고 있는 자금들이 거의 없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 상상력의 힘을 한번 믿어보고 싶어서 실험을 해봤어요. 근데 그 걸림과 막힘이 있었을 때, 아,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두려움을 갖게 되면 현실로 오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나의 그 상상력의 힘을 믿고 계속 떠올리신다면 정말로 현실에 내가 원하던 게 그냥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저의 책 출간도 그렇고 제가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것도 그렇고 그냥 저는 항상 모든 상황에서 저는 되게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상상력의 힘을 믿고 나서부터 부자의 마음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은 항상 필요하다. 저는 돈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었거든요. 근데 돈을 사랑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매 순간에 돈이 계속 다양한 수입원을 통해서 흘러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이미 나는 부자고 나는 모든 풍요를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제 머릿속에 계속 떠올리면서 그렇게 살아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생각지도 못한 돈이 그냥 자꾸 들어오게 돼요. 통장에 자꾸 <laughs> 찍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지방에 살고 있잖아요. 여성을 지원하는 그런 지원금이 있더라고요. 그런 지원금도 생기게 되고 정말 사소한 것들, 갑자기 건강보험공단에서 돈을 돌려주신다거나 의도치 않게 갑자기 보험을 해약하게 되면서 보험금을 타게 되고 여러 가지 의도치 않은 그런 돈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건 정말 일부일 뿐이고 앞으로도 저는 이 상상력을 계속 믿으면서 계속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여러분도 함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밑져야 본전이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지만 해서 손해볼 건 없다라는 생각으로 일단 해본 거예요. 그런데 그게 진짜로 그게 실제였다라는 게 너무나도 신기했고 저는 이 상상력의 힘을 모두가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그 행복의 길을 함께 걸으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 어떤 상황이 왔을 때 갑자기 또 의도치 않게 나의 마음이 올라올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일단 멈추셔야 돼요. 상황 파악이 잘 되지 않았을 때는 또 그 순간에 내가 꿈을 꾸고 있으면서도 이게 꿈이라고 인지가 안 되고 진짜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우리가 꿈을 꿀 때는. 이 현실에서도 똑같아요. 이 현실에서도 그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현실이 진짜가 아닌데 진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계속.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제가 정말 가장 많이 놀라웠던 거는 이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같이 있는 게 많다라는 이 사실이 정말로 신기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정말 현실주의자였기 때문에 보이는 것만 믿었거든요. 그런데 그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 이게 오히려 가짜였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이 일어났는데 또 빠르게 그 현실에 끌려가 버린다면 또 낚이게 되는 거죠. 그거는 이미 현실이 아닌데 그 가짜에 내가 놀아난다는 거잖아요. 그 가짜에 내가 놀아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 멈춰야 이 감정에 끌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멈추고 어떠한 감정이 올라왔다면 내가 왜 그런 감정이 지금 일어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지금 네가 어떤 감정이야? 화가 난 거야? 짜증이 나? 우울해? 왜 그런 거야? 왜 이런 상황에 다른 사람은 그렇지 않은데 왜 너는 자꾸 이렇게 예민한 거지? 스스로에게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답은 다 내 안에 있더라고요. 자꾸 스스로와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소통을 하게 되면서 그 안에 내 생각, 내 감정이 가짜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걸 한 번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색하고 믿음이 가지 않을 수는 있어요. 저도 이렇게까지 오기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거든요. 그렇지만 여러분은 제가 알려드린 이 팁들을 잘 활용하시면 저보다도 더 빠르고 쉽게 행복의 길을 걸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경험을 해서 정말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함께 공유해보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바로 그 모든 고통스러운 상황들이 다 지나갔을 때 다시 저를 돌아보면 정말 100% 다 저의 잘못된 생각 때문에 일어났던 그런 감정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미 저는 그 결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닥쳐도 아, 이건 다 내 잘못된 내 생각이구나. 이 내가 지금 보는 것이 씌워져 있는 내 안경 때문에, 그 안경 때문에 내가 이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구나 라는 거를 나중에서야 알게 됐어요. 그런데 그걸 자꾸 반복하게 되면 그 현실에서도 내가 감정이 올라왔을 때, 아, 맞다. 가짜였지? 내 생각이 틀렸지? 라고 알아차리게 돼요. 이건 몇 번 반복을 하시다 보면 바로바로 그 무의식이 바뀌기 시작하면서 알아차려지실 거예요. 정말 매 순간에 어떤 상황이 일어났을 때 스스로와 소통이 잘 되고 나와의 연결이 끊기지 않는다면 모든 해답은 다 내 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스스로에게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물어보면서 스스로 깨닫게 돼요. 그 질문을 하지 않으면 하고 나서와 하고 전에 저의 행동은 너무나 달랐어요. 하기 전에는 그냥 막 질러버리고 화를 내버리고 했지만 질문을 하는 순간 이 정신이 돌아오는 거죠. 너 근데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 너 지금 왜 화가 나? 왜 짜증이 나? 물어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일인 거죠. 그러게? 내가 지금 여기서 왜 화를 내고 있지? 이렇게 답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질문을 하지 않고 멈추고 질문을 하지 않으면 그냥 내 에고가 시키는 대로 끌려가 버린다는 거죠. 그러기 전에 멈추고 한 번만 질문을 해보세요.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너가 정말 지금 행복하지 않은 이유가 뭔지, 그럼 너가 행복하기 위해선 뭘 해야 할 건지 물어본다면 계속해서 행복할 수 있는 방법만 연구해보세요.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즐거운지 그것만 계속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매 순간 즐거운 일만 채워나가 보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매 순간 그 어떠한 누구도 의식하지 말고 그 다른 사람이 나에게 말하는 그 모든 말들도 다 그 사람 생각이에요. 다 그분들의 생각이에요. 그것이 나에게 영향이 되지 않으려면 내 스스로 내 안에 사랑을 가득 채워나가셔야 돼요. 저는 정말 타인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싶어 했고 칭찬에 굶주렸던 사람이었어요. 안에 너무나도 굶주렸기 때문에 누군가가 저에 대해 칭찬을 하지 않거나 오히려 찌르는 말을 한다면 저는 죽을 것 같았어요. 제 안에 부족해서 저는 누군가에게 얻으려고만 한 거죠. 제 안에 에너지가 마이너스인데 얻어야만 채워지잖아요. 스스로 채우는 방법은 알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꾸 타인에게 얻으려고만 하는 거죠. 베풀 줄을 모르고 줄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가장 먼저 만땅으로 채워줘야 돼요. 그 사랑이 가득 채워지려면 내가 행복해야 해요. 정말 내가 지금까지 만들어온 그 모든 틀, 모든 규칙 그런 거 생각하시면서 정의하지 마시고 의무적으로 하지 마시고 자유롭게 내 안에 마음이 편안하도록 평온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매일매일 즐겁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세요. 여러분이 매 순간 최고의 행복을 누리신다면 그게 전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사랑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함께 공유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